지금이 제일 싸다.
어, 지금이 제일 싸.
오!
오, 드디어 삼고초려 끝에.
드디어 받았다 진짜. <laughs> 드디어 받았어.
<laughs> 와.
아니 이거 봐, 김민재가 너무 만족하나 봐.
어, 왜 이러냐.
이 멀티골 넣고 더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어, 이거, 이런 것도 약간 부담스러워요, 저는.
<laughs>
이제 뭔가 이 이에프엘 사무국에서도 인정하기 시작하는 거 아닐까.
인정하는 거야? 아, 음. FC서울 이제 그거거든요. 겨울 이적 시장입니다.
아, 돌아왔다. 우리.
근데 겨울 이적 시장까지 건너뛰읍시다. 인정?
아, 오케이, 좋아요. 우리의 든든한 국밥 이적 시장.
<laughs>
<laughs> 이적 시장만 되면 모든 사람들이 그냥 흥분을 해가지고.
겨울 이적 시장 두 개째.
두 개째 한번님 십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들어가자. 오, 삼 대 영, 삼 대 영? 오, 오, 아무튼 삼 연승 좋아요.
아우, 일 대 영. 연승 좋아요.
이게 시뮬로 해도 참 잘 이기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부터 약간 또 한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음. 뭘 준비하셨죠?
저희가 직접 조종하는 게 아닌 씨피유 대 씨피유.
아! 진짜 감독 모드.
그렇죠. 한번 해보자.
아.
제가 안 했던 이유는 승격을 빨리 하려고, 뭔가 내가 안 하고 감독 그 씨피유 대 씨피유로 하면 승격을 못 할 것 같아서 안, 했, 안 했던 거였는데 요새 해보니까 뭐 시뮬도 결과가 좋고 그래가지고 한번 해도 괜찮을 것 같다.
음, 음. 아. <laughs> 그치. 파시 타율이 괜찮으니까 이쯤에서 이제 어, 어, 괜찮을 것 같은데 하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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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리고 일월 일일인데 구단주님이 특별히
음. 세뱃돈인가 보다. <laughs>
천억을 <laughs> 지원해 주셨습니다.
와, 사우디 세뱃돈 클래스 미쳤다.
이게 부자 구단이야.
일월 일일에 그냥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한마디 했더니 그냥 천억 바로 꽂아주시네. 아니,
뭔가 그냥 발, 발언 자체가 조심스러워서.
이게 지금 왜냐면 너무 밝혀진 정보들이 제한적이라, 그러니까 뭔가 논란이 된 거는 맞는데 설명하기도 좀 그렇고 진짜 이게 뭐
그죠. 설명하기도 참 그래. 근데 여러분, 저희가 뭐 황의조 선수가 잘못했다 뭐 그런 게 아니고 약간 논란이니까 약간 그 말 나오는 것 자체를 없애자 해서 하는 그런 거니까 이해해 주세요.
어, 그러니 그냥 약간 어, 그니까 네.
근데 이게 이 부 리그라 팔십 이상 선수 안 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부 리그에서부터 함께할 좀 유망주.
그것도 아, 그건 그러네. 아, 그러니까 현재는 조금 오버롤이 낮지만 그 포텐은 뭐 구십, 팔십 이상인 그런 선수들.
그쵸 그쵸, 그런 느낌. 오, 세수 세 세 세 세 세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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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슈코.
세스크, 세스.
오, 난 세슈코 좋은데? 굉장한 잠재력 보유.
어, 그러네. 굉장한 잠재력이네. 굉잠.
어, 저는 좀 세슈코가 많이 끌리네요. 세슈코 한번 가봅시다.
세슈코로 지금 기우는 분위기죠.
예, 다 제이의 홀란드야 그냥. 어?
그 뭐 메시 잘할 때는 다 제이의 메시고 호날두 잘할 때는 다 제이의 호날두고 뭐.
그 이름도 찰지잖아.
세스코 해충 박멸.
<laughs> 벌레.
벌레 컷.
어, 골 넣을 때마다 벌레 컷.
<laughs> 벌레 컷.
좋다 좋다. 일단 육천만 제한해 봅시다.
세슈코 육천만.
<gasps>
어우, 너무 비싸다. 야, 무슨
육천오백만. 오, 많이 줄었는데 뭐야?
많이 많이 깎이긴 했다.
천만 달러가 줄었는데? 육천칠백육십만? 육십삼만? 육십오만?
협상의 달, 협상의 신. 오!
오!
어, 아니 진짜 협상의 신이야.
개꿀. <laughs> 이제 에프씨 서울의 미래거든요.
미쳤어. 개 잘해. 그럼요.
이제 예레미 피노와 세슈코.
세슈코.
오, 급여 많이 싸네. 뭐야.
그러네.
오, 좋아요.
어우, 나이스 나이스.
세슈코 영입.
들어와. 자, 김민재 이강인 출동.
아. <laughs>
선수 환영단 김민재 이강인 출동.
아우, 민재 형 hi.
민하. <laughs> 고정 듀오예요.
<laughs>
그냥 호기심들이 많아.
그럼 이 클럽의 미래인데.
어? <laughs>
여러분, 그리고
음.
승격을 하면 이번 시즌 유니폼으로 해체해오겠습니다.
음. 아, 맞네 맞네.
자, 그래도 한 약 구백억 정도 든 것 같아요. 수비 보강은 따로 필요 없을 것 같고, 저는 오스마를 이번 시즌까지 쓰고 다음 시즌에 이한범 선수 주전으로 올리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아, 이 한 번을 그렇게 키워서. 어우, 세슈코 딱 한 구십삼까지만 크면 좋겠다.
오, 나상호 이적 제한? 어? 조고메즈?
조고메즈랑 바꾼다고?
조고메즈 플러스 이천이백만. 야.
야, 조고메즈 끼어서 오면은, 아, 지금 못해요 요새?
아, 조고메즈 개못해요 근데 요새. 어. 아, 근데 나상호는 종신이야.
아, 근데 나상은 안 돼.
아, 근데 이거 제한 보는 거 재밌다.
어, 재밌다.
아니, 리버풀에서 오네?
어, 별게 다 오네.
응. 우리 이제 지금 에프에이컵 첫 경기가 맨시티예요, 여러분.
음.
<laughs> 이 맨시티전부터 한번
아, 진짜 감독 모드.
그래서 재밌겠다.
박축재 빛나는 전술력을 한번 봅시다.
자, 에프씨 서울의 에프에이컵 첫 경기 상대는 하필 맨시티입니다. 게다가 에티하드 스타디움이에요.
게다가 치사하게 풀일군으로 나왔네요.
아, 오, 그만큼 에프씨 서울이 무섭다는 거지.
<laughs>
사실 내가 아르테타볼을 따라 이게, 이게 그 영감을 받은 건데, 아르테타볼은 사실 그게 펩볼이랑 또 이렇게 좀 <laughs> 그게 되지 않나?
어. 음. 그쵸 그쵸. 어, 뿌리가 같지?
그치.
<laughs>
어. 어찌 보면 최강자, 세계관 최강자의 대결.
어, 전술적 아버지랄까?
어. 그리고 조아투 친정팀이네요.
아, 그러네요.
아, 가보자. 재밌겠다.
가보자 가보자. 자, 에프씨 서울 화이팅!
어, 이거 진짜 재밌겠다.
<laughs> 오!
오, 야,
야, 시작하자마자 개태클 하면 어떡해?
우와!
저!
우와! 야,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아이고, 세슈코 좋아 좋아 좋아.
야, 야, 근데 플레이 좋은데?
어.
오, 좋아. 얘네 당황했어. 어쭈. 성용이 형, 나이스. 강인아. 세슈코. 우와!
와, 나상호!
나상호! 아!
와!
와, 야, 왜 이렇게 잘해?
와, 왜 잘하냐? 왜 잘하냐 이거?
까비.
오.
어, 근데 세슈코!
야!
아,
와! 야, 세슈코 잘 사왔다. 저놈 물건인데?
저 빠따가 좋은데? 좋아요. 전반전 좋아요.
전반전 영 대 영? 어이, 개 좋았는데요 진짜?
잘했어요.
사실 이거는 맨시티 입장에서 말이 안 되는 경기인데?
그렇지. 와, 역시 성용이 형.
나 노련하다 노련해.
가운데 뛴다.
그렇지 나상호!
그렇지! 세슈코!
쉣! 아이고!
아, 야, 네가 해야지. 아. 세슈코. 강인아! 강.
강인아 돌아! 아이고!
야, 이 수비가 너무 빡세다. 이게 박스 안까지는 잘 되는데 마무리가 살짝 안 되네.
아우. 그니까.
그렇지! 보여주나?
와!
아유, 까비. 좋은 시도.
아이고! 야, 후뱅 디아스는?
좋아요. 가운데 홀붕이 뚫렸다. 안 돼!
안 돼!
안 돼!
막아!
아, 아쉽네.
아.
수비 좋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조하트.
어우, 조하트.
하트신. 어휴, 조하트.
어우, 조하트.
근데 진짜 이거 맨시티 아니었으면 우리가 이겼을 것 같은데.
어이구! 야, 아유.
와, 요.
이거는 근데 대진운이 안 좋았다.
그치. 저도 인정이야.
재밌는 경기 했어요.
그러니까 맨시티랑 만났다는 것 자체가 사실 우리한테는.
음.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 행운이야.
그쵸?
뭐.
나상호? 그래도 하나 보여주나요? 나상호? 오쭈!
어쭈 어쭈.
우와! 아, 오프사이드야?
우와.
아, 조하트 달리기!
아이고 까비. 아, 조하트 나왔다. 안돼 안돼.
안 돼! 좋아! 때려! 아!
때려. 또 때려.
때려! 아! <laughs> 조하트 달리기 빨리 달려, 조하트!
<laughs> 조하트 달려.
안 돼, 조하트 달려! 어, 다행이다.
어.
어, 조하트 달리기 오랜만이네.
아, 개웃기네.
자, 와포드전이네요, 이제. 자, 와포드전 칠 위거든요? 가보자, 시원시원하게. 그렇지. 오, 나상호. 이야, 잘 버텼어요. 가운데 찔러주고. 차베즈. 그렇지. 세슈코.
제발. 어, 어, 어.
때려. 우와, 차베즈. 어우, 좋아요.
<laughs> 어우, 시원해요.
어, 좋아요.
어, 오늘 시원한 경기를 보고 싶다는 말과 동시에.
그럼 진짜 음성인식 하나봐.
어, 그러니까.
잘했다. 약간 이렇게 뭔가 겹쳤지만.
음.
오, 이게 고의로 흘려줬네. 그냥 겹친 게 아니었네.
그렇네.
세슈코.
때려!
우와, 야, 잘한, 잘하네.
와우!
에프씨 서울 이거지.
아니, 이렇게 할 수 있으면서 왜?
그럼.
<laughs> 아우, 나상호.
아, 나상호. 나상호 오늘 일 골이라씨. 아, 하나가 되는 에프씨 서울.
하, 멋있다.
세슈코의 기점이죠 또. 야, 잘 넘겨줬다 강인이가. 나이스 에메르송.
어, 오히려 더 안 좋은 결과가. 응애!
오, 골대.
와!
휴, 골대 개꿀. 응, 착한 골대. 좋은데.
들어가.
야, 사이드, 사이드.
와, 이강인.
그렇지.
아이고.
아이, 오.
이강인 줘.
때려. 우와, 한 번 더 때, 때려.
오! 야!
야, 쟤는 왜 이렇게, 아, 아쉽다.
<laughs>
그 미니, 미니 홀란드 세슈코.
세슈코가?
아, 피파 이십?
아, 진짜? 피파 이십? 이십 대 있다고? 오, 나상호 멀티골!
오, 나상호. 감독이 딴 생각하는 사이에, 이 세슈코 페이스온을 찾아보는 사이에.
그니까. 어, 좋네요. 뭐, 딴짓해도 골 넣고 알아서. 어?
어, 세슈코 어시였네요.
어우.
잘한다.
Really prospering today. Stuart, interested to get your take.
어, 좋다. 와, 바로 올리나? 뒤로? 세슈코! 와, 세슈코!
음.
아, 잘한다 FC서울.
잘한다. 아, 세슈코 잘 잡았다.
오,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야?
와. 야, 벌써.
나, 나한테 나한테.
아.
내가 안 하니까 무실점이 나오는.
<laughs> 득점도 사 득점이 나오고.
<laughs>
하하하하.
나 때도 득점은 사 득점 했어.
하하하.
와, 나상호. 쎄. 와, 어, 와, 야, 이거는, 야, 이거는 너무 잘했다.
와! 와.
아니, 박스 안에서 저렇게 침착하다고? 나도 이거 세슈코가 때릴 줄 알았어. 근데 한 번, 와, 심지어 차베즈도 한 번 더.
이야.
자, 오 대 영 대승이고요. 어이, 관전 모드 재밌네요.
개 잘하네 진짜.
어.
겨울 이적 시장이라 그런가 뭐 이렇게 대형 이적은 잘 안 보인다 그죠? 노르망드가 나폴리 간 게 그나마 좀 큰 저거고. 어? 살리바 뮌헨 갔네?
거짓말하지 마.
그리고 모레노가 맨유 감. 민재가 서울 가서 어쩔 수 없이 살리바가. <laughs> 아 그러네.
아, 맞네. 아, 맞네. 세계관이 뒤틀려 버렸잖아.
그러네.
열여섯 경기밖에 안 남았어.
그거 얼마 안 남았네?
삼분의 이 했네. 딱 삼분의 이. 어, 그죠?
그러네요.
자, 브리스톨 시티전 리그 이십삼 등이고요.
슛?
어우, 세슈코도, 야, 세슈코 잘해.
승리. 야, 야, 개꿀형입니다 진짜.
어, 그럼
야, 우리가 저점일 때 그냥 쇽 쏘았네. <laughs> 어, 지금이 제일 싸, 쟤는.
지금이 제일 싸다. 천억이지만 <laughs> 지금이 제일 싸다.
그니까 쟤는 장차 한 이천억까지도 갈 수 있는 잠재력을.
그럼 그럼. 자, 이번 경기는 십 등 루턴타운전이고요. 우리 이제 이 등이랑 승점 차이 오 점으로 벌렸네. 세상에 세상에.
어이.
예레미, 그렇지. 오! 야, 뭐 레이저 슈팅이 나가냐?
오! 야, 이강인.
나이스 강인이.
이강인에게 업힌 나상호.
말 나온 김에 모든 페이스온 패치 그리고 국대 패치는 알에프에이 카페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응. 네이버 카페 알에프에이.
그렇지. 와, 와, 세슈코.
때려 가마.
와, 까비. 오, 진짜 갔는데?
와우, 가비. 세슈코가 그 감차 특성 달려있다며.
아, 맞아요, 맞아요.
어.
그렇지. 그렇지. 때려야지. 아, 까비.
아우, 가비. 일부 리그 최, 최상위권 선수인데.
그쵸, 그쵸. 와, 김민재. 나이스. 나이스, 김민재. 김민재 쪽으로는 공이 가면은 다 뺏어주네. 뭐야, 뭐야, 왜 담궜어?
뭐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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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이거는 경고 퇴장인데?
피노가 왜 또, 어머!
저 뒤에서 양발 태클 걸어버렸어. 오, 아스날 만신창이 되네.
아, 내, 어머.
아, 한 명 퇴장당하자마자 이러니까 이거. 올려! 세슈코 가운데!
뺏!
우와, 이길 수 있어요 에프씨 서울!
<laughs> 우와!
강인이 멀티골.
우와!
어.
오!
와, 나상호 너무 잘 줬다.
와우.
그렇지, 그렇지. 이한범 좋다. 어휴, 좋다, 좋아.
어유, 어유, 시간 끌기 좋아.
어, 야, 이건 뭐야?
아우, 아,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러면 안 되지.
경기 안, 경기 안 끝났어.
이러면 안 되지.
어이, 전광판을 잘못 봤나? 어, 교체당한다, 바로. 그렇지, 그렇지, 김민재.
그렇지.
어, 오히려 공격? 최고의 수비는 공격이다.
공격.
그렇지. 이게 루튼타운이 경, 오히려 라인을 올리니까 이게 우리한테 기회가 더 많이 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치고 들어가서 어, 때리면 아, 세게골.
어, 그렇지. 세스코! 세스코!
열 명의 에프씨 서울도 강합니다.
어.
아, 일로와 일로와.
어.
아, 세슈코 최고의 영입인데?
어우, 개잘 샀는데? 에피소드.
자, 한 명 퇴장당했지만 약간 위기가 있었지만 그래도 다시 앞서가는.
야, 퇴장당하고 삼 대 일은 진짜 크다.
예, 내가 말했잖아. 이길 수 있다니까.
이게 또 이게 감독과 그의 차이인가 봐요.
그럼요. 감독은 저런 상황에서도 어?
그러니까.
이렇게 달래주고
약간 흰수염이네. 아, 아버지는 못난 아들을 믿는다.
어? 그 뭐 어디 감독은 상대가 개태클해도 가만히 있었는데.
<laughs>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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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하! 어허!
자, 예, 잠시 소란이 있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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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루튼타운에게 승리. 어, 어, 하하.
하하하, 하하, 머스.
하하.